지금 아파트 저층 부위거든요. 세탁기에도 저렇게 거품이 역류했고 변기에도 이렇게 거품이 역류해서 밑에서 이게 올라온 거예요, 거품이. 저층 부위에서 생기는 전형적인 하자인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오늘 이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층에서 내려오는 수직 배관 30층이고 20층이고 10층이고 1층이고 계속해서 물이 PD 배관, 수직의 배관을 타고 쭉쭉 내려와요. 이 수직의 배관이 내려와서 부대토목관과 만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단지 외부로 빠져나갈 거니까. 우리 집에서 사용한 더러운 물을 PD 속의 수직 배관 통해서 내려보내는 건 알겠는데, 이 수직 배관이 내려와서 부대토목관까지 연결이 되는 이 수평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부분, 이 수평 배관으로 꺾이면서, 그러니까 수직으로 내려와서 수평으로 꺾이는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쫙 쏟아진 물이 급격하게 부딪힐 거 아니에요. 부딪히면서 요즘 주로 많이 사용하는 거 뭡니까? 세탁기에서 세제 쓰지, 변기에서도 요즘 뭐 이렇게 동그랗게 달려가지고 거기서도 세정제가 들어가고요. 주방에서는 세제가 또 거품을 일으키는 요인이잖아요. 이렇게 거품을 일으키는 세제며 세정제들이 내려오면서 이 꺾이는 이 부분, 이 부분에 닿으면서 거품이 막 부글부글 생기는 거야. 20층에서 떨어진 물, 30층에서 떨어진 물 막 때리면서 거품이 안 생길 수가 없잖아요. 거품은 가벼우니까 위로 자꾸 올라가면서 1층으로, 2층으로, 3층으로 역류를 하는 거야. 그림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거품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는 요즘 다양한 계면 활성제를 써. 그래갖고 거품이 부글부글 차면서 이게 저층 세대로 역류를 하는 거예요. 압력으로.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부딪힌 거품들이 다들 1층, 2층, 3층 정도의 저층 세대로 발생한 거품이 부글부글 역류하면서 생기는 민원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문제는 해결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별도로 이 빨간색 배관처럼 위에서 내려오는 고층 세대용 배관이 따로 있고 저층 세대용 배관을 옆에 따로 만들어 줘야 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거품이 발생하더라도 여기서 발생한 이 부글부글 거품이 1층, 2층, 3층하고는 아예 걔가 어디로 갈 수가 없게 만들어 주는 거지. 그냥 거기서 거품이 계속 생기고 그거 만 거야. 그 걔가 뭐 배관을 막을 일은 아닌 거고, 역류해서 저층 세대를 타고 올라가지 못하게 원천적으로 길 자체를 만들어 놓지 않는 거예요. 저층에서 발생된 물은 저층에서만 따로 모아가지고 저층끼리 따로 가. 얘네들은 거기서 물이 떨어진다 그래갖고 그게 막 부글부글 역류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저층용 배관을 별도로 만들어주면 저층 세대로 거품이 역류하는 민원은 완벽하게 해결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층 세대에는 이렇게 저층용 배관이 별도로 있고 고층에서부터 계속 내려오는 고층용 배관도 따로 뒤에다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배관을 꽂고 시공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수직의 배관이 이제 이렇게 꽂혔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벽을 덮으면 이렇게. 그래서 우리 윗집은 4층이야. 그럼 4층은 고층용 수직 배관에 가서 꽂혀 있어요. 우리 집 배관은 요 밑에 층으로 가서 저층용 슬리브에 저층용 배관으로 다시 연결이 돼서 별도로 나가게끔 만들어줘야 저층에서의 거품 발생에 의한 민원은 발생되지 않는 거다라는 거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